제가 <clears throat> 아주 좋아하는 영화 시리즈 중에 본 아이덴티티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음, 너무 이제 액션이 강하기 때문에 여성들이 볼 때는 조금 잔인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제 이 영화 내용은 뭐냐면 국가의 명령으로 이렇게 암살 같은 그런 일을 했던 정부 요원인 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어, 임무를 수행을 하다가 자기의 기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어, 이제 시리즈가 한 세 개가 있는데 어, 자신의 이제 기억을 찾아가는 그런 내용이 이제 전체 시리즈입니다. 그런데 어, 그 영화는 어, 기억이 그냥 단순히 어떤 뭐, 음, 음, 무언가 어, 자신의 어떤 뭐라 그럴까 기억의 메모리가 없어졌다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 정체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영화 제목이 Bourne Identity인 거예요. 본의 정체성인 거죠. 그래서 기억은 단순히 어떤 사건에 대한 데이터를 저장하는 정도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과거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 기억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내가 현재 무엇을 하고 그리고 미래 어, 무엇을 만들어 갈 것이냐 하는 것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이제 여기에서 보여주는 것이죠. 좀 연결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왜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마치 우리의 역사인 것처럼 그렇게 볼까요? 그 역사 속에 있는 그 기억들이 우리와 함께 있을 때, 우리의 것으로 삼을 때에 그것이 우리들에게 주시, 우리들에게 주는 어떤 정체성의 연결이 그 지점에서 되는 것이죠. 공동체의 기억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어제 축구를 했는데 못 봤거든요. 근데 바레인하고 했죠. 네. 근데 이제 다른 나라와의 경기에서는 그냥 특히 이제 아시아 축구에서는 우리나라가 이제 맹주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아시아 축구에서 우리가 지면 그냥 좀 부끄러워하는 정도지만 일본과의 경기에서 지게 되면 분개합니다. 막 어떻게 그걸 질 수가 있어? 투지가 약해졌어. 뭐 등등 이런 식으로 어, 사실 경기를 그렇게 민족성과 연결을 시켜야만 되는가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있기는 하지만 우리는 공통적으로 그런 생각들을 대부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본의 압제를 받았다는, 더군다나 일본은 거기에 대해서 어, 전혀 어, 사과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공통된 민족의 기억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개인에게 있어서는 사실은 이제 청소년들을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뭐 저 역시도 그런 시절을 지내왔습니다만, 음, 청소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는 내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시기들이 좀 있어요. 크게 어, 몇 번이 있는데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 첫 번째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때가 대학 갈 때입니다. 이제 어느 과를 갈 것인가, 어느 대학을 갈 것인가, 이때 생각을 하는 것이 어, 그냥 내가 어느 과에 갈 것인가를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가, 무엇을 잘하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거기에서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내내 했던 기억은 뭐냐면 공부하는 기억밖에 없거든요. 근데 공부를 해서 공부를 잘하는 청년, 청소년들은 자기가 잘하는 과목으로 가면 되지만, 공부를 성적이 안 좋았던 많은 청소년들은 내가 한 것이라고는 공부밖에 없는데 이 공부에서 내 기억은 늘 성적이 안 좋았던, 안 좋았던 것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나마도 괜찮은 대학을 갔던 청년이 또다시 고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직장을 구할 때예요. 이직을 할 때나 직장을 구할 때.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내가 무엇에 성공을 했는가, 나의 과거에 내가 어떤 기억들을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한다면, 동일하게 공동체에 있어서도 공통된 기억 그리고 공통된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그 공동체의 공통된 정체성을 갖도록 하고, 그리고 현재와 미래의 방향을 함께 가질 수 있도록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너머서 교회의 예배에 온다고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너머서의 공동체 일원이 되기가 어려운 것은 너머서의 과거에부터 동일한 공통된 그 과정을 겪어왔던 그 기억들, 그리고 우리가 그 기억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우리는 현재와 미래에 무엇을, 무엇을 향해서 갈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공통의 기억과 또 공통의 방향성을 함께 설정해 가는 것이기 때문에 너머서의 가족이 되어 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서 녹아 들어가면서 함께 기억을 공유해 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동일하게 우리가 역사서를 이해하는 것도, 어, 역사서를 알아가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이스라엘 역사를 알아가는 것이 우리와는 시기적으로나 거리적으로 굉장히 먼 곳에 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그 공통된 그 정체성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고 그리고 현재와 미래에 무엇을 가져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공통의 기억을 바탕으로 공통의 정체성을 갖고 또 공통의 방향성을 갖는데 필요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반복해서 모세를 통해 잊지 마라, 그리고 기억하라고 명령을 하시는데요. 이 신명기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지금 선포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까지 광야 생활을 하다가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이 중요한 시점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공동의 정체성과 공동의 방향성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잊지 말아야 할 것, 기억해야 할 것을 되짚어주고 있는데, 모세는 특별히 신명기 전체를 통해서 세 번의 설교를 설교로 나누어서 그들이 지금까지 가져왔던 그 어, 과거의 기억들, 역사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그들의 조상이 이집트에서 해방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 입성에 실패했고, 그리고 그래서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하면서 일 세대에 거의 육백만 명에 달하는 사람이 모두 죽었지만, 그러나 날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 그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단 한 명도 굶어 죽지 않게 하늘로부터 직접 만나를 공급해 주신 그 은혜가 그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이 그들에게 있어서 압축적인 메시지인 것이죠. 그들이 부모 세대로부터 전해들었던 그 간접 경험 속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했던 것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자면 강대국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고 매일매일의 생존을 위해서 만나를 하늘로부터 주셨다는 것을 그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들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그들이 있는 것은 그들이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유튜브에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이제 우리나라의 그 군인 출신 사람이 이제 이북의 군인 출신 한 명에게 이제 전투식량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거 본 적 있냐? 그러니까 이제 뭐 본 적은 없다. 그러면 너네들은 어 주로 이제 군대에서 뭐 혹한기나 아니면 어려울 때 어떻게 훈련을 하냐? 그랬더니 무작정 그냥 내버려 둔대요. 생존 훈련이래요. 그래서 막 뭐 풀도 먹기도 하고 뭐 이렇게 소나무 벗겨서 그 껍질 먹기도 하고 뭐 개구리나 뱀이나 뭐 겨울 같은 경우에는 뭐 먹을 게 없으니까 그 나무 밑둥을 막 털면 거기서 나오는 벌레 같은 걸 먹기도 하고 그런데요. 그러다 뭐 어, 독초 같은 거 먹어서 죽는 경우 많지 않냐 그랬더니 당연히 그런 경우들이 엄청나게 많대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생존할 수 있는 능력은 좀 절대적으로 그 개인의 능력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은 너희가 잘해서 한 것은 전혀 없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더구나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 가나안 역시도 동일합니다. 가나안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너희들이 전투에 참여하기는 하지만 절대적으로 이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다 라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기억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잊어버릴 수 있는 위기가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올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본문 기자는 크게 두 가지의 경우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너무 힘들 때입니다. 어, 예전에 만났던 어떤 권사님은 어, 이제 남편 집사님이 신앙생활을 하기 전에 어, 너무너무 핍박을 많이 했대요. 근데 이제 그걸 갖다가 참으면서 신앙생활을 했었는데, 그 어느 날 이제 이 남편분이 어, 엄청나게 핍박을 하다가 하나님을 정말 믿게 된 것이죠. 근데 하나님을 믿고 나서 얼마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지 정말 어, 자기가 따라갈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하셔서 참 기뻤대요. 그런데 어느 날 이분이 쓰러지게 된 거예요. 어, 사고로 쓰러지게 됐는데 투병 생활을, 음, 제가 그때 그 권사님을 만났을 때 이미 십 년 이상의 투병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권사님이 이제 식당을 하셨는데, 어, 뭐 이제 남편분은 그냥 계속 저쪽에 누워 계시고, 상태가 안 좋아지면 식당 하다가도 그냥 뭐 손님들한테 양해를 구하고 그냥 문 닫고 그냥 병원에 가야만 됐고, 병원에서 그냥 좀 괜찮아질 때까지는 그냥 뭐 하루고 이틀이고 계속 식당 문을 닫아야만 되고, 그러니까 생계 자체가 너무 힘든 것이죠. 더군다나 이제 나중에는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호흡만 붙어 있는 뭐 그런 시간을 그냥 계속 오랫동안 지속을 해야 되니, 뭐 아들 같은 경우에도 뭐 월급 벌어오면 그냥 다 아버지 병원비로 써야 되고, 그래서 이제 결혼을 약속한 그런 여성이 있었는데 결국 이제 결혼도 못하게 되고, 미안하다, 그냥 이 시기가 언제까지 가야 될지 모르니 그냥 어, 떠나가라, 그렇게 이제 여성이랑 이제 헤어지게 되고, 뭐 그런 시간들.
그러니까 그 권사님은 저를 볼 때마다 늘 웃어주셨고 뭐 괜찮다라고 하긴 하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가고 아들의 상황도 그렇게 되니까 이제 너무 이제 지치는 거죠. 뭐 그냥 저 혼자 추측에 그냥 저를 만날 때는 아이고 뭐 살아있으면 좋은 거죠. 뭐 어 그냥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이제 누적되어 가는 그런 피로감들은 어떻게 뭐 그냥 늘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누구나 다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그냥 갑자기 사업에 망해서 뭐 일 년, 이 년 이렇게 힘든, 뭐 그것도 굉장히 힘들겠지만 거기서 회복되지 않는 시간이 뭐 십 년 동안 이렇게 지속이 되고, 더군다나 뭐 아이들에게 뭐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 특히 이제 뭐 부모들은 뭐 애 분유값이 떨어지고 이러면 뭐 너무 힘들잖아요. 뭐 음, 그런 시간이 너무 오래되거나 뭐 이렇게 되면 그 상황 속에서 찌들어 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 상황에서 매몰되고 찌들게 되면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한 발짝 멀리 떨어져서 아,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지금 여기에서 있는 이런 속에서 과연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 자체를 생각하기가 어려워질 수 있는 것이죠. 그럴 때는 정말 뭐 하나님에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나오는 것이 어떤 뭐 하나님에 대한 어떤 분노감이 생겨날 수도 있고 불평불만이 생겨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기도가 나오지 않는 그런, 음, 그런 상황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겪었던 그 고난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민족 많은 사람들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해서 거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었던 그 일들이 우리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그 고난의 원인과 이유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 상황에서 벗어나거나 이겨내는 방법 역시도 우리가 지금 현재 겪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는 그런 방법과 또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그들이나 우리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주권 아래 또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다는 것이 동일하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너무 힘들고 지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상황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허용하시지 않았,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더 바라는 것은 어떤 상황에서건 이겨낼 만한 하루를 견뎌낼 만한 그런 하늘의 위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 신명기 기자가 두 번째로 잊어버릴 수 있는 위기는 사실은 이것이 더 중요하고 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풍요롭거나 안정, 안정적일 때입니다. 우리 화면 보시면서 신명기 팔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리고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당신들이 배불리 먹으며 좋은 집을 짓고 거기에서 살지라도 또 당신들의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과 금이 많아져서 당신들의 재산이 늘어날지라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 내 손의 힘으로 모은 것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됩니다. 네, 그 중간에 보시면 제가 빼먹었는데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이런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걱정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환경이 좋아졌을 때입니다. 어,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음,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지만 안정적이 되면 그것조차도 잊어버리게 된다, 뭐 그렇게 쉽게 쉽게는 아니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만, 어, 저도 굉장히 힘든 상황들을 많이 겪으면서 음, 고난이 왔을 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찌들게 되면 거기서 기도조차 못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단편적으로 비교하기는 굉장히 어렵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의 상황을 상정을 하셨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걱정을 하시는 것은 이들이 훨씬 더 풍족해지고 그랬을 때 이 풍요로움이 어디서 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그런 상황을 그들이 생각하지 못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신명기와 여호수아서를 비교를 해보면 크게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비교해서 비교되게 이야, 말씀을 하는데, 신명기에서는 가나안과 싸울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네들의 조상은 그들과 싸울 때에 정말 두려워서 못 나아갔지만 너희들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들은 경험했지 않느냐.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다. 이것을 말씀을 하셔요. 그런데 여호수아서 일 장에서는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데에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안에 가나안 민족과 싸워서 이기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들어갔을 때 너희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가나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으면서 자신들의 방식으로 살아가는데 더 풍요롭게 살아가거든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봤지 않습니까? 막 포도송이가 뭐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들은 막 기골이 장대하고 그들은 충분히 풍요롭게 막 너무너무 잘 살거든요.
그럼 그렇게 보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가? 따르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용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교만입니다. 이제 본문에서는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그 기억이란 무엇인가 말씀을 합니다. 십구 절 화면, 아이쿠, 네, 여기다 써놨었네요. 네. 십구 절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다짐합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참으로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며 절한다면 당신들은 반드시 멸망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으로 기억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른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들을 따르고 섬긴다라는 것이죠. 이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이 하나님의 우려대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이방 신들을 따르게 됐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더 실제적인 문제는 개인의 차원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따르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도 문제겠지만 더 큰 문제는 개인의 차원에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려고 애를 쓰지만 국가적으로 민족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어려운 상황이 계속적으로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어려운 상황이 닥쳐온 것인데, 단순히 이들이 가나안의 문화가 좋아서 따라간 그런 시기도 굉장히 많았지만 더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국제적인 관계 속에서 일어났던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들 주변에 있던 시리아, 또 아수르, 이집트 이런 이런 나라들이 끊임없이 무력, 무력으로 침략해오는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떤 자세를 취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끊임없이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어떤 때는 그들과 화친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으로 판정이 됐습니다. 또 어떤 때는 이 나라와 화친할 것이 아니라 이 나라와 화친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국가 정책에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인지 이것이 갈팡질팡할 때가 정말로 많았기 때문에 결국 소수 개인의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고 하더라도 국가적인 위기 상황에서 왕들 때문에 민족적인 어려움이 오는 경우들이 더 컸다라는 것이죠. 이런 속에서 왕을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은 예언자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랬고 여러 선지자들이 왕을 계속적으로 견제하고 그래서는 안 됩니다라고 국가 정책에 간섭을 했지만, 하지만 더 많은 예언자들은 왕의 비위를 맞추려나 맞추느라 또 아니면 자기의 목을 유지하기 위해서 목이 달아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왕에게 듣기 좋은 말만 계속적으로 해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결국 그 선물을 지키지 못하고 땅을 빼앗기고 말았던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동체적으로 기억할 수 있게 된 것은 결국에는 구약시대가 아닌 신약시대에 와서야 가능했습니다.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조금 더 열심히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임했을 때부터 그것이 비로소 가능했던 것이죠. 결국 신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밖에 돌판에 있을 때 그것이 가능한 것이 아니라 신분을 초월해서 누구든지 마음판에 새겨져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살려고 애쓰는 성도들이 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공동체가 온전히 설 수 있게 됐었습니다. 물론 이 역시도 중세를 지나 또 근대, 현대에는 자본에 굴복하는 그런 상황들이 많게 되었지만, 그러나 지금에서는 누구나 말씀을 보고 말씀 앞에 비춰서 공동체적으로 온전히 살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든지 열려있게 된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해방돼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은 그냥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 그 민족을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거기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살아라 라고 하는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착취와 억압의 땅 이집트에서 벗어나 자유민이 되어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는데, 문제는 가나안 역시도 동일한 착취와 억압의 땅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속에서 그들이 보여줘야 되는 그 문화는 자유와 공평과 정의의 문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착취해서 더 걷어먹어야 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살아가기 때문에 베풀면서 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보여줘야 했던 그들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안식일이었던 것이죠. 자신뿐만 아니라 노예와 가축까지도 쉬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문화로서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라는, 더 나아가서 희년, 안식년 이런 것이 동일한 것이었던 것이죠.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앞으로도 있으리라는 믿음이 있어야 가능했었던 것입니다.
잠언 기자가 이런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같이 나왔는데요. 빌립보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두 성경 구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저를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저에게 필요한 양식만을 주십시오. 제가 배가 불러서 주님을 부인하면서 주가 누구냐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나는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압니다. 배부르거나 굶주리거나 풍족하거나 궁핍하거나 그 어떤 경우에도 적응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이것이 어, 구약과 신약에 구분될 수 있는 지점은 아니겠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상황 안에서 어, 아주 가난하지 않거나 또 아주 하나님을 잊어버릴 만큼 부유하지 않는 그런 상황으로 인도하신다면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들이 잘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연단시킨다면 우리가 비천하게 살 줄도 알고 풍족하게 살 줄도 알고 어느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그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비결들이 우리 가운데 만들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의 남은 모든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럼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가운데서 우리들이 늘 풍요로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